Accustomed, 익숙한이라는 의미고요. AC는 방향, custom 습관이니까 그 방향으로 습관처럼 가니 익숙한. Corporation 하면 주식회사, 법인이죠. COR, POR이 들어가면 body 몸체를 나타내니까 하나의 거대한 몸체를 만든 회사. Demanding 하면 요구가 많은, 힘든 이란 의미고 demand가 요구하다죠. 요구하는 게 많으면 힘들겠죠. 그래서 MAND가 명령도 되고 맡기다도 되니까 명령하든 계속해서 맡기니까 힘든. Colleague 하면 동료죠. COL은 여기서 together의 의미, LECT는 LEA, LECT, choose 선택하다는 의미니까 같이 선택된 사람이 동료. Division 하면 부서죠. 여기서 DI가 apart, VIS가 separate의 의미니까 떨어지게 나눠진 부서. Request 요청하다, 요청. R again, quest가 seek 구하다죠. 묻다. 계속해서 물어보는 것이 요청이다. Efficiently 하면 효율적으로라는 의미. EF가 out, FIC가 make 만들다니까 만들어서 밖으로 나온 결과가 유효해서 효율적으로. Managerial 하면 경영하다, 가까스로 뭐뭐 하다라는 의미인데 MAN이 손의 의미죠. 내 손으로 가까스로 경영을 하다. Submit 제출하다. 밑에 sub가 under의 개념이죠. 그래서 밑에 사람이 MIT가 send 보내다니까 상사에게 보내는 것이 제출하다. Directly 하면 곧바로, DI가 go의 의미, RECT가 올바르니까 올바르게 바로 가니 곧바로. Remind 상기시키다, 일깨우다, Re가 again, mind는 마음이니까 다시 마음에 떠오르게 상기시키다. Instruct 하면 지시하다, 가르치다죠. E, In은 안에, struct, build 세우다. 지식을 세워서 세우도록 가르치다. Deadline, DEAD가 death 끝나다, 죽음을 의미하죠. line이 선이니까 끝난 선이니까 마감. Sample 하면 견본, 표본의 의미, S가 apart 의미, AMP는 가지다니까 따로 가져놓은 샘플을 생각하시면 돼요. Notify 하면 통지하다, 알리다. NO는 여기서 알다, 표시하다라는 의미고 FI가 make 의미니까 알게 만드는 것이 통지. Perform 하면 행하다, 실행하다라는 의미죠. Per 완전히, form 형태를 만든 게 공연이죠. 그래서 퍼포먼스가 공연이죠. 그걸 행하다 동사로. Monitor 하면 감독하다, 감시하다. 여기서 MON은 마음도 되고 경고도 돼요. 그러니까 마음을 경고하는 감시자. Deserve 하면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이런 의미죠. DE가 강조, serve가 keep이니까 잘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Assignment 하면 일, 임무, 과제죠. AS는 방향, sign은 표시하는 거니까 표시해서 이거 임무해.
Entire 하면 전체의, 그래서 en은 not의 의미, ti가 터치니까 만져지지 않은 온전한 그 전체의. release 하면 발표하다, 공개하다라는 의미죠. 출시, 발매라는 의미가 있고요. 여기서 lease가 내버려 두는 거예요. 다시 내버려 두니 그게 석방이고 해방이고 정보라면 풀어주는 거니까 발표, 발매가 되겠죠. extension 하면 연장, 연기, ex가 out, tens가 뻗다, 펼치다니까 바깥으로 넓게 펼쳐진 것이 연장, 연장된 선이 내선. electronically 하면 컴퓨터 통신망으로 컴퓨터라는 의미인데 ERECTR이 들어가면 전기를 나타내요. 그래서 전기통신, 그리고 그 통신망으로 컴퓨터. attendance 하면 출근, 출석이라는 의미, AT는 방향, TEND는 뻗치다니까 방향이 그쪽으로만 쏠려요. 그러니까 거기만 가니까 출석. Absolutely 하면 절대적으로 완전이라는 의미, AB가 not, SOLU는 물로 녹이다니까 그러니까 물에도 녹여지지 않은 절대적으로 완전한 것. Delegate 하면 위임하다, 대표라는 의미인데 DE가 down, LEG가 law, 법을 나타내니까 법적 권한을 내려받은 대표가 되겠죠. 그래서 권한까지 위임하다. Attentively 하면 주의 깊게, 조심스럽게 라는 의미인데 AT는 방향, TEN은 뻗치다라는 의미가 그쪽 방향으로 신경이 계속 쏠리니까 주의 깊게. Supervision 하면 감독이죠. SUP, super가 들어가면 위에서 VIS 보니까 위에서 지켜보는 감독. Workshop 하면 연수죠. Work가 일이니까 shop은 장소. 그러니까 일에 필요한 회의를 거기서 한 장소에서 그 활동을 하는 게 연수죠. Draw는 끌다, 끌어당기다라는 의미. 이 자체로 어려운 단어는 아닌데 참고로 draw가 서랍이죠. 당겨지는 거니까. Revision 하면 수정, 개정, 개정. Re가 again 의미, VIS는 보니까 다시 보고 수정하다. Reluctantly 마지못해 꺼려하며 Re가 back의 의미, lug가 LUC, LUG가 struggle의 의미죠. 고군분투하다. 그러니까 내 뒤로 떨쳐버리려고 노력하니까 그게 꺼리는 거겠죠. Acquaint는 숙지시키다, 알게 하다라는 의미인데 AC는 방향, 여기서 QUAINT가 알다, know의 의미야. 그래서 누구에게 아는 정보를 줘서 숙지시키다. Convey 하면 전달하다라는 의미죠. CON이 모두, VEY가 길이니까 모두 길을 통해서 전달하는 거. Check는 검사하다, 조사하다. 요 자체로도 뭐 이미 알고 있을 텐데 체스에서 그 어원이 나왔어요. 왕을 잡는 게임은 왕의 권한이 나온 게 증표고 수표고 당연히 검사를 해야겠죠.
Headquarters 하면 본부죠. Head가 머리, quarters가 거처니까 우두머리 거처가 본부. File은 정리하다, 철하다, 제출하다라까지 의미가 있는데 원래 그 어원은 실이에요. 옛날에는 문서들을 실로 묶어서 서류 정리를 했었죠. Oversee 하면 감독하다, over가 전반적으로, see 보다니까 전반적으로 보면서 감독. Involved 하면 관여하는, 관계된 이런 의미인데 in이 안을 의미하고 volve는 말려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사건으로는 말려서 involve가 포함하다라는 의미인데 수동태니까 포함된, 관계된. Concentrate 하면 집중하다죠. con이 모두, center이 center, 가운데를 나타내니까 모두 가운데로 집중.